자, 역대급 최저가 간병인 지원보험이 출시됩니다. 이거 뭐 자신해요. 완전히 싸대는 거야. 자, 여러분들, 자, 굉장하죠? 자, 간병인을 사용하면 현금을 줍니다. 자, 전화번호 잠깐만 멈출게요. 자, 삼월보다 더 강력한 사월입니다. 이거는 좀 약간 <laughs> 이해가 안 가는 게 보험료 인하도 됩니다. 보험료가 더 저렴해지는 사월입니다. 자, 간병인은 누구나 필요로 하신데, 자, 이거 굉장히 중복으로 가입하신 분들 많은데 되게 좋은 소식이고요. 자, 두 번째, 종신보험이 여러분들 그 헤리티지 종신보험이라 그래가지고 반값 종신보험 다 알고 계시죠? 경험생명표가 개정이 되면서 보험료가 십 퍼센트 더 인하가 됩니다. 보험료가 인하가 됩니다. 자, 헤리티지 종신보험이라고 아시죠? 보험료가 십 퍼센트 더 인하가 됩니다. 자, 세 번째, 단기납 종신보험이니까 칠 년 납이에요. 칠 년 납입이 끝나고 십 년 시점이 되면 환급률 자체가 줄어들지 않습니다. 환급률 자체가 유지 보너스를 줘서 백이십이 퍼센트가 확정이에요. 이것도 사실 은행에다가 돈을 모으는 것보다 장점이 많다고 하는데, 근데 많은 분들이 아, 나 종신 싫어, 종신 싫어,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어요. 자, 이거를 제가 일 년 전부터 계속 보험회사에다가 요청했거든요. 이거 장기요양 등급 판정받으면 생활자금으로 보장해줘라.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적립금이 줄어들까요? 안 줄어들까요? 자, 보험회사의 소식지 말로는요, 적립금이 줄어들지 않으면서 보장해준대요. 자, 요거 일단 안 믿겨집니다. 자, 단기납 종신보험을 가입하는 이유는 십 년 있다가 비과세 혜택을 보면서 은행보다 높은 이자 수익을 가져가려고 하는 건데 확정 수익률이 백이십이 퍼센트예요. 목돈 만들기 참 좋아. 근데 이거 내가 죽어야 보장받는 거는 별로 그렇게 원치 않으셔가지고 해지할 생각 하셨는데 그러실 필요 없이 재가로 보장받아라 이겁니다. 재가로 보장받고 해지 환급금이 안 줄어든다는 거에 대해서 나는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이거는 거짓말 같아. 왜냐하면 보험회사도 상품을 뚝딱 만들다 보면 뭔가 약간 오해나 말실수가 있을 수 있는데 요거는 제가 볼 때 뭔가 뭔가 근데, 근데 삼성생명의 생애보장을 보면 또 이해가 가. 삼성생명의 생애보장도 암이 진단이 되면 총 납입보험료를 다 돌려주면서 주계약은 변동이 없거든요.
일반 사망 일억 변동 없거든요. 자, 이거는 주계약은 아무래도 높지 않겠죠. 왜냐하면 단기납 종신보험이기 때문에 알종신이 아니기 때문에 사망 보장은 그렇게 크진 않을 겁니다. 그러나 납입이 끝난 이후에 환급률이 확정 백이십이 퍼센트고, 만약에 이거를 내가 장기요양 등급 판정받아가지고 재가나 또는 시설, 뭐 요양원에 가가지고 <laughs> 이용했을 때 보장을 받는데 적립금이 줄어들지 않는다라고 하면 초대박 날 거다. 초대박 날 거다. 자, 신한라이프 드디어 내일 나옵니다. 내일 나와요. 회의는 끝났어, 이미. 전략회의는 끝났고 뇌, 심장 합쳐서 삼십 퍼센트 인하. 근데 이제 어떤 거는 할인율이 좀 더 높겠죠. 자, 암 바로 보장 연장. <laughs> 연장. 기분 좋습니다. 연장. 자, 으아. 흥국이에요, 흥국. 와, 암 주요 치료비 전격 출시. 이거 여러분 손해보험에서 보험료 뭐, 뭐 인상한다, 대폭 인상한다, 뭐, 뭐, 뭐지? 뭐 엄청 많이 인상한다, 막 요지랄 했는데, 자, 생명보험이 암 주요 치료비를 출시하면 현대랑 삼성이랑 디비손해보험이랑 보험료 올릴 수 있겠습니까? 자, 으아, 종합, 상급종합, 입원 일당 신설. 후발주자죠. 자, 흥국이는 가격 비싸면 안 팔립니다. 자, 사월 보험료. 자, 이거 무료 보장 분석 받게 되시면 담당 지점장님 배정해 드리고요. 여러분들이 가입한 증권 하나하나를 꼼꼼하게 봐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디비손해보험인데 내일 하자고요. 디비손해보험은 오 종 수술비를 육십 퍼센트 인, 뭐 상승해서 팔백 퍼센트를 보험료를 인상시킬 거라고 하는데 좀 믿어지진 않아요. 내일 한번 뚜껑 까보자고요. 자, 동양생명은 종신보험 삼 퍼센트 인하한답니다. 십 년 시점 확정 환급률은 백이십사 퍼센트. 자, 환급률 줄어들지 않았죠. 자, 삼성생명은요, 생애 보장에 대해서 자궁암, 전립선암, 이거는 원래 환급이 작았어요. 사십 퍼센트 이렇게 작았는데 페이백을 백 퍼센트 상향하는 조건으로 보장 자체가 좋아집니다. 삼성생명 기대되는데 아직 소식지는 나오지 않았고요. 자, 그 다음에 자, 한화생명 알릴의무 자체가 한화생명만 바뀌는 게 아니라 다른 전체적인 회사도 알릴의무 자체가 사 번, 오 번이 추가가 돼요.
그래서 혹시라도 여러분들 중에 유병자 분들은요, 삼월 달에 마감 짓는 게 좋다, 이렇게 봅니다. 왜 그러냐면 혹시라도 여기 지금 혹시라도 요 지금 알릴 의무 다시 유병자 어, 이 개월 안에 또는 뭐 삼 개월 안에 요 세 가지만 물어보는 게 아니라 다른 질병의 확정 진단이나 다른 질병의 의심소견을 추가로 물어보게끔 사월부터 바뀌기 때문에 유병자 보험을 만약에 할까 말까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은 삼월 달에 알릴 의무 자체가 만약에 이게 해당이 되면 삼월 달에 리모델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안 좋아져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게 지금 한화생명인데 한화생명이 삼오오 판매 중지, 그 다음에 삼이오 고지 가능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여기 보면은 오 년 이내에 암, 뇌졸중, 심근경색, 협심증, 간경화 이렇게 다섯 가지 물어봤잖아요. 자, 얘가 사월이 되면 칠 대 질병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이거 여러분 엄청 큰 거예요. 이게 삼월에는 오 대 질병만 오 년 이내 고지하도록 돼 있었는데 사월이 되면은 칠 대 질병으로 <laughs> 늘어나. 그래가지고 투석이라든가 말기, 어? 뭡니까? 여기 지금 나와 있던데 뭐가 늘어나요. 말기 뭐였더라? 자, 여기 보면은 자, 치매도 재가급여도 알릴 의무가 일반 심사로 바뀌어요. 원래 이거 뇌만 물어봤거든요. 한화생명은요. 그러니까 알릴 의무 자체가 사월 달에는 안 좋아진다. 자, 여기 보면 이게 이제 저희가 이제 제가 <laughs> 상품 개발 사, 삼십 년 이상 하신 분하고 카톡 한 건데, 자, 여기 보면 재가로 전환이 가능하다 이 말입니다. 종신보험을 팔십 세까지 단기납 칠 년납 할 수 있고, 자, 재가로 전환이 가능하다. 최초다. 이거 제가 일 년 넘게 계속 건의했던 내용이거든요. 자, 상품 개요 잠깐만 보여드리면, 원래는 종신보험이 사망만 했었잖아요. 이거 옛날 종신보험. 자, 최근 종신보험은 사망에다가 뭐 생애자금이라 그래가지고 연금이든 치매든 이거를 내가 선택했잖아요. 자, 이것도 옛날. 자, 상품은 계속 달라집니다. 자, 사월 달에 출시되는 종신보험은요, 어떻게 바뀌느냐? 사망 보장도 받고, 받고, 생애 자금도 받고, 노후 보장도 받으래. 아니, 뭐 이런 게 다 있어. 저도 좀 믿어지지는 않아요. 어? 어? 사망 보장도 받고 생애 자금도 받고, 이 생애 자금을 아마 장기 요양 등급 판정을 받으면 매달 매달 생활 자금으로 받아가시라는 얘기 같아요. 자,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요. 일종 단기납으로 이렇게 하시면, 여기 지금 단기납이에요. 자, 집중해 주셔야 돼요. 일종 오 년 납, 칠 년 납 이렇게 하시면, 자, 예를 들어 가지고 납입이 끝나면, 자, 체증이 돼요. 일단 사망 보장이 이렇게 체증이 돼요. 그 다음에 자, 계속 증액보험금이 올라가나 봐. 그래가지고 자, 여기 지금 이렇게 상품의 구성이 납입은 짧게 하고 보장은 증액이 되고, 그 다음에 환급률은 유지 보너스를 줘서 환급률을 적립금은 크게 만들어주고, 요런 지금 어떤 상품의 어떤 구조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십 년 납입으로 하시게 되면은 사망할 때까지 계속 체증, 사망할 때까지 계속 체증. 지금 여러분들은 땀이 안 나세요? 저는 지금 너무 긴장이 돼갖고 땀이 나. 이거는 여러분 단기납인데, 잠깐만, 이건 이십 년 납이고 이건 오 년 납이고, 자, 이거 이십 년 납 하더라도 계속 사망보험금이 체증되면은 지금 가입금액이 천만 원이었는데 나중에 이거 오천만 원 된다는 얘기거든요. 자, 그 다음에 일단은 보장을 보겠습니다. 자, value up이라 그래가지고, 자, 여기 보세요. 사망이랑 장기요양 등급이랑 결합이 됩니다. 그래서 자, 여기 지금 뭐라고 돼 있냐면은 장기요양 등급 판정받아가지고 보험금을 지급을 받아도 계속 쌓이는 적립금은 그대로 있다. 여러분들이 증인이에요? 여러분들이 증인입니다. 자, 지금 뭐라고 돼 있냐면은 보험금을 지급을 받아도 장기요양 등급 판정받아가지고 매월 얼마씩 보장을 받아도 해약 환급금은 그대로. 이거 제가 지어낸 거 아니고 여러분들 증인입니다. 그래서 이제 내가 만약에 장기요양 등급 판정받아가지고 얼마를 보장을 받든 계속 보장을 받는 거고, 이게 만약에 만기가 종신이면 기존에 재가보험 다 죽는 거야. 이거 만약에 여러분들 장기요양 등급 판정받아가지고 만약에 보장을 종신토록 해주면 기존에 가입한 재가보험 다 죽는 거라고요. 아니, <laughs> 좀 이해, 좀, 이, 좀 이해가 안 가. 좀 이해가 안 가. 자, 여기 보면은 장기요양 등급 판정받으면은 지금 요거는 여러분들, 어, 기가입자는 삼, 이게 한도 때문에 그런가 봐. 한도 때문에. 기가입자는 삼십만 원. 그 다음에 신규 가입자는 칠십만 원. 이렇게 되는데, 자, 보험료가 좀 세더라도 왜 세냐? 단기납이니까. 그리고 이거는 단기납 종신보험으로 환급률을, 어? 얼마 줘요? 백이십이 퍼센트 확정이잖아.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 이거는 지금 금액 보시면 할만한 거죠. 여기 보시면 환급률이 백이십, 백이십일 퍼센트, 백이십이 퍼센트, 백이십일 퍼센트, 백이십이 퍼센트 이거 여러분 확정입니다. 환급률이. 자, 사망도 가득하고 장기요양 등급 판정받아가지고 재가나 시설로 이용하면 보장도 받고, 그런데 적립금이 줄어들지 않는다라는 믿기 힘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장기요양 등급 판정받으면은 보장 자체를 뭐 구십 세면 구십 세고 십 년이면 십 년이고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만약에 얘를 보장을 종신으로 해준다 그러면은 기존에 가입했던 모든 재가보험이나 치매보험은 다 그냥 아웃입니다. 아, 저도 근데 사실은 믿어지진 않아요. 얘가 정말 사실일지 아닐지는. 자, 여기 보면은 어, 장기요양 등급, 인지 등급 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뭐 이걸 다 더하면은 이렇게 보장이 뭐 백만 원, 백삼십만 원 이렇게 커진다라는 얘기인데, 요거는 설계를 받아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내가 이거 일 년 넘게 얘기했다고요. 왜 사망보험금만 그렇게 가져가야 되냐? 이 사망보험금의 적립금을 재가로 좀 이렇게 이용할 수 있게끔 좀 아이디어를 내줘라 했는데 더 좋게 나온 겁니다. 지금 이게요. 한마디로 생사 혼합보험의 어떻게 보면은 어, 최초 상품이에요. 최초 상품. 여러분들이 가장 필요로 하는 최초 상품. 자, 여기 보면은 환급률 보시면 되겠고요. 핵심 보장에는 지금 보면은 장기 요양 등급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일 호 등급에서 인지지원 등급에서 일, 이 등급에서 여기 보면은 뭐 복지 용, 용, 용구라고 돼 있는데 뭐 기저귀도 사고 여러 가지 여러분 이런 거 사겠죠. 자, 이거는 일단은 교육을 받아봐야 돼요. 그리고 이거는 설계를 해봐야 되고 기존에 여러분들이 가입하고 계셨던 거랑 비교를 꼭 해봐야 됩니다. 저는 이거는 대박 날 거라고 봐요. 이거를 사실상 누가 안 하겠어요. 그죠? 오 년만 납입하면, 칠 년만 납입하면 사실상 은행에다가 넣는 것보다 높은 확정 환급률을 가져가면서 나중에 내가 가장 필요로 한 장기 요양 등급으로 인한 국가도 해결 못해주는 그런 여러분, 어, 최고의 보험을 대비하는 건데, 자, 디비생명 암 주요 치료비 일억 오천만 원, 이거 정액으로 들어가는 것만 봐주세요. 얘가 여러분들 진단비를 대체하는 그런 목적도 있습니다. 이거는 보험 돈을 얼마를 썼든 정액으로 무조건 매년 삼천만 원이니까. 자, 소식지를 좀 다 볼 거예요. 자, 이거는 일단 패스. 내일 소식이 나와, 디비생명은요. 자, 흥국생명 보험료 인상 없습니다. 흥국생명 일오사공 고혈압 당뇨 오백만 원 들어가고 경증 이천만 원으로 한도 커지고, 자, 일오, 어, 저기 흥국생명 암 주요 치료비 신설되고, 신설되고, 자, 삼십 일 입원 일당 종합병원 상급종합병원 탑재되고, 자, 흥국생명 보험료 변동 없습니다.
자, 에이비엘 보험료 대파, <laughs> 대파래, 대파, 대파 아니고 대박. 자, 보험료 대박 할인된다. 자, 이거 경험생명표 변경돼가지고 사망보장 떨어졌어요. 거의 지금 여러분 보험료 십만 원 이상 떨어졌어요. 에이비엘. 그 다음에, 자, 에이비엘 여기 뭐냐면은, 어, 내가 이거 안 붙였나? 자, 이게 뭐냐면은 뇌졸중 보험료 육십 퍼센트 인하, 심근경색 보험료 팔십 퍼센트 인하. 자, 얘네가 뇌혈관 질환을 판매할지 안 할지 두고 봐야 되고, 부정맥이나 허혈성을 판매할지 안 할지 두고 봐야 되겠지만, 자, 일단 보험료 산출이 심장이랑 뇌 쪽으로 들어간 건 분명합니다. 보험료 몇, 몇 프로 할인되냐면은 유병자 육십 퍼센트 할인, 유병자 팔십 퍼센트 할인, 팔십 퍼센트 할인. 대파 아니고 대박, 대박. 자, 자, 에이비엘입니다. 에이비엘도 여러분 그동안 상품이 일 년 넘게 안 좋았기 때문에 좋아질 흐름이 왔어요. 어, 에이비엘이 왔어요. 어, 계란만 오는 게 아니라 여러분 조-, 보험 상품이 돌고 돌아서 옵니다. 자, 한화생명, 단기납 종신보험, 환급률 백이십사 퍼센트, 뭐 하거나 말거나 일단 쟤네, 얘네가 제일 높아요. 자, 미래. 자, 헤리티지 종신 저렴해지나요? 예, 십 퍼센트 저렴해집니다. 자, 헤리티지 종신은 알종신이라 그래서 종신보험 중에서 반값 종신이라 그래서 엄청 많이 팔렸던 거예요. 자, 신한라이프 회의가 끝났는데 이대질환 삼십 퍼센트 보험료 인하, 암 바로 보장 사월 팔일까지는 연장. 자, 그 다음에 어, 뭔가 이제 뭐 새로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에 메리츠 간병인 사용일당 삼삼오, 삼이오, 삼일오, 십오, 오, 칠. 자, 요거 원래 여러분 삼오만 했던 거잖아요. 그죠? 삼오오만 했던 건데 삼삼오도 삼이오도 삼일오도 간병인 요렇게 해준다는 얘기입니다. 자, 남자분들 그동안 못했던 분들 들어오셔야 되겠죠. 자, 삼공오도 보장을 좀 줄여가지고 한다니까 한마디로 사월 달에 더 좋아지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간병인 구십 세까지 가능하다. 원래 구십 세까지 되던 회사가 현대하고 케이비였는데 메리츠도 지금 여러분 상품이 좋아지는 겁니다. 자, 간편함 알릴루무가 원래 암하고 간경화만 물어봤어요. 근데 삼 개월은 물어보겠대. 자, 요거는 좀 <laughs> 서둘르셔야 돼. 요거 또또암.
또또암 천만 원 들어가는 거 원래 요거 원큐처럼 하나만 물어봤는데 삼공오로 바뀐대요. 자, 암 주요 치료비 삼오오랑 삼삼오랑 탑재된대요. 자, 메리츠 소식입니다. 아직 소식지 나오지 않았고요. 자, 폐렴 진단비 오십만 원, 천식 진단비 삼십만 원. 이게 뭐 예전에는 뭐 대상포진 아니면 뭐 갑상선 기능 저하 기능 항진증 뭐 어? 뭐, 뭐 뭐야 뭐, 뭐 통풍 뭐 이런 거 하다가 이제는 이제 여러분 막 진단비를 막 이렇게 확대하는 거죠. 그 다음에 호흡기 질환, 이거 요즘에 기상 이변으로 인해 가지고 굉장히 막, 어, 호흡기 이상 있으신 분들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신상품이 나온다 이 얘기입니다. 자, 우리 정병수 플랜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정병수 플랜은 여러분 만 원입니다. 자, 만 원에 상해유장애 이억, 백내장 삼십, 녹내장 삼십, 관절염 삼십, 골다공증 삼십, 인공관절 오십, 어쩌고 저쩌고 만 원. 자, 두 구자 들어갑니다. 우리 정병수 플랜 많이 기억해 주시고요. 자, 소식지 가볼게요. 자, 그 다음에 보험 소통방 비번 그냥 폐지했습니다. 비번 없어요. 자, 보험소통방 천오백 명 빨리 만들고 보험소통방 하나 더 까, 더, 어, 더 오픈하려고 더, 더 까겠다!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까겠다! 그러면 좀 없어 보이니까 더, 어, 보험소통방 하나 더 개설하려고. 자, 비번 없앴습니다. 자, 뭐라고 검색하셔야 되냐면 정닥터의 보험 사용 설명서. 정닥터의 보험 사용 설명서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 입장 다 가능하시고요. 일로 입장하셔야 무료 보장 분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담당자 배정 다 해드릴 겁니다.